저 사실 그냥 보고 읽으면 된다고 하셔서 한다고 했는데 없어졌어요. 그냥 생각나는 대로 짧게,
아니.
없더라고요. 방에 없어졌어요. 짧게 해볼게요. <laughs> 저는 이제 결혼하고 나서 남편이랑 이제 자주 싸우고 싸울 때마다 되게 크게 싸웠어요. 그래서 이제 시어머니께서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오게 됐는데 그 첫째 날에 이렇게 강의해 주셨잖아요, 목사님들. 듣다 보니까 제가 이제 아버지에게서 받은 상처가 많았고 그 아버지 치유를 받아야 되는구나라고 이제 알게 돼가지고 이제 토설도 하고 기도도 받으면서 좀 되게 자유함을 느끼게 된 것 같아요. 제가 어렸을 때 이제 아버지가 너무 무섭고 늘 술을 드시고 무섭고 제가 막 저를 베란다에서 떨어뜨리려고 하신 적도 있었고 엄마랑 이제 무서워서 교회 가서 막 자고 이런 적도 있었거든요. 근데 이제 토설을 하고 기도를 통해서 이제 아빠도 아빠의 상처가 있었기 때문에 그거를 치유되지 못해서 그런 현상들이 일어났고 이제 저는 그걸 알았으니 너무 감사하고 이제 그 아빠를 내가 감싸고 내가 좀 더 이렇게 지금 믿음 생활 안 하시는데 더 이제 교회도 같이 다닐 수 있고 하나님을 만나서 치유를 받았으면 좋겠다 이렇게까지 생각을 할 수 있었고 저는 이제 엄마랑 아빠랑 싸우는 걸 너무 많이 봐서 절대 나는 그렇게 하지 말아야지 이런 생각으로 지금 결혼을 한 남편이랑 연애할 때 진짜 한 번도 싸운 적이 없었어요. 그래서 결혼을 했는데 이제 하고 나니까 그게 아닌 거예요. 완전 다른 사람인 거예요. <laughs> 근데 이제 그것도 내가 남편을 그 사람 자체로 보지 못했구나. 우리 아빠를 겹쳐서 봤고 또 내 안에 상처가 이제 일만큼 잘못한 것도 이만큼 부풀려서 이제 생각을 했고 내 스스로가 그것을 키웠구나라고 좀 느꼈어요. 그 다음에는 남편이랑도 같이 오고 싶고 너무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. 너무 신기한 경험을 했는데 이제 기도를 해주실 때 이제 저는 태아기 상처가 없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근데 이제 기도를 해주신다고 하셔서 시도를 했는데 이제 태아기 엄마 뱃속으로 들어갑니다 하니까 제가 이렇게 눈을 감고 있는데 빙글빙글 막 돌아요. 그래서 이제 그냥 물에 둥둥 떠다니는 것처럼 되게 편안하다가 이제 기도를 해주시면서 어떤 말씀을 해주시는데 제가 막 한쪽으로 이렇게 쭈그려가지고 막 이렇게 있었던 게 막 느껴지는데 그게 이제 엄마 뱃속에서 느꼈던 불안함? 근데 그거를 또 다시 이제 기도해 주시고 편안하게 해주시니까 제가 다시 그 안에서 이렇게 둥둥 떠다니는 걸 체험했어요. 그래서 저는 이제 거기에서 이제 엄마의 사랑도 느끼고 이제 태어나는 그렇게 하면서 이제 권사님께서 막 옆에서 박수도 쳐주시고 그랬는데, 아, 내가 이렇게 다시 이제 환영받으면서 태어났다는 그런 체험을 해서 더 기쁨으로 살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